위홈은 공유숙박 실증 특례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한국 방문의 해와 함께하는 대한민국 숙박세일 페스타 전국편에 동참한다고 이십사 일 밝혔다. 숙박세일 페스타는 문화체육관광부, 한국관광공사 주관으로 지역경제 회복 및 국내 여행 활성화를 위한 민관 협력 프로젝트다. 특별하고 경제적인 숙소를 찾는 내국인 여행객도 할인받아 공유숙박을 할 수 있다. 위홈은 내국인이 합법적으로 공유숙박을 할 수 있는 유일한 플랫폼이다. 위홈을 제외한 글로벌 플랫폼을 통한 내국인 공유숙박은 법적 보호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큰 불편을 겪을 수 있다. 현재 정부는 공유숙박 실증 특례를 서울에서 허가하고 있으며 부산으로 확대를 추진 중이다. 공유숙박은 새로운 동네 관광 트렌드로서 인기가 높아지고 있다. 위홈에서는 가족 동반 여행을 위한 주택, 독특한 스타일의 핫플 숙소, 한강 힐링뷰, 고급 펜트하우스 및 한옥스테이 등 다양하고 이색적인 공유 숙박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다. 위홈 사이트에서 숙박세일 페스타로 지정된 숙소를 선택하고 예약 시 쿠폰 발급을 요청하면 즉시 할인을 받을 수 있다. 예약 금액이 오만 원 이상이면 삼만 원 쿠폰을 사용할 수 있으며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매일 오전 십 시부터 쿠폰을 선착순으로 발급한다. 위홈은 공유숙박 홍보를 위해 이번 이벤트에 참여하는 여행객을 대상으로 체크아웃 이후 사용할 수 있는 일만 원 할인 쿠폰을 추가로 제공한다. 위홈은 이번 숙박세일 페스타 기간 동안 서울의 인기 숙소와 홍대 핫플 숙소 및 역세권 장박 등 다양한 숙소를 선별해 추천한다. 이세빈 위홈 매니저는 이번 기회를 통해 많은 국민이 안심하고 특별한 공유 숙박을 경험하고 호스트분들을 위한 예약 증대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고 이번 이벤트에 대한 기대를 표현했다. 위홈은 정부가 공인한 유일 합법 공유숙박 플랫폼으로서 서울시의 삼천만 외래 관광객 유치를 위한 안전하고 환경 친화적인 K-스테이 서울을 추진 중이다.